한 줄로 길게 서서 가고 있어도 다 같은 것은 아닙니다. 목적이 다를 수도 있고 방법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각자 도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팔백삼십사 강입니다. 오늘은 각각 각자를 중심으로 하는 다섯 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각각 각자입니다. 각각 각자는 각각이란 뜻이 있죠. 각각이라는 것은 사람이나 물건이 하나하나인 것이죠. 이 각각 각자는 따라갈 치자와 입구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따라갈 치자는 따라가다는 뜻이 있고 입구자는 입입니다. 그리고 입의 기능 중에서도 말하는 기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각자는 따라오면서 하는 말이 각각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같은 명령을 듣고서 설명하는 말이 각각 다르다는 것이죠. 똑같은 말을 듣고도 이해하는 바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방법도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 사람의 손짓으로 모두 따라가고 있다 하더라도 이들의 생각하는 바는 각각 다릅니다. 왜 가는지 그 이유도 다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방법도 다른 것이죠. 각각 각자는 따라오면서 하는 말이 각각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같은 명령을 듣고서도 설명하는 말이 각각 다르다는 것이죠. 이해하는 바가 다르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두 사람이 다정하게 함께 가는 줄 알았는데 어느 시점에서 보면 서로 각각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왜냐, 서로 이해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각 각자는 따라오면서 하는 말이 각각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같은 명령을 듣고서도 설명하는 말이 각각 다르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각인각설이 있습니다. 각인각설은 사람마다 주장하는 의견이나 내용이 각기 다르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각자나 각종이라 할 때 각각 각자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중심자인 각각 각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각각 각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이을낙자입니다. 이을낙자는 잇다는 뜻이 있죠. 잇다라는 것은 두 끝을 맞대어 붙이는 것입니다. 이 이을낙자는 실명자와 각각 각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실명자는 실입니다. 각각 각자는 각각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이을낙자는 실로 각각을 잇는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실로 각각을 연결하여 서로 잇는 그 모양이 이을낙자입니다. 이렇게 서로 각각 떨어져 있습니다. 전혀 서로 상관이 없는 이런 상태인데 실로 서로 잇고 있습니다. 하나하나를 전체 이어서 전체를 하나로 묶는 것이죠. 이런 모양이 이을낙자입니다. 이을낙자는 실로 각각을 잇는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실로 각각을 연결하여 서로 잇는 것이죠. 요즘에는 전화로 그렇게 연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통신망을 통해서 서로 떨어져 있는 각각을 서로 잇는 그 모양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인마낙역이 있습니다. 인마낙역은 사람과 말의 왕래가 끊이지 아니한다는 뜻이죠. 번화한 도시를 이루는 말입니다. 그리고 맥락이나 연락이랄 때 이을낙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다할낙자입니다. 다할낙자는 다하다는 뜻이 있죠. 다하다는 것은 어떤 현상이 끝나는 것입니다. 이 다할낙자는 물수변에 각각 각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물수변은 물을 의미하는데 물 중에서도 흐르는 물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각각 각자는 각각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다할낙자는 각각 흐르는 물은 결국 다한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각각 흐르는 물은 점점 합쳐지면서 결국 바다에 이르는 것이죠. 그 바다에서 흐르는 물의 수명은 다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각각 흐르는 물이 점점 멀리 떠나가지만 결국 바다에서 그 수명을 다하는 것이죠. 언제까지라도 영원히 흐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디선가는 흐르는 물은 끝이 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결국 흐르는 물은 바다에 도착하면 그 수명을 다합니다. 더 이상 흐르지 않는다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달낙자는 각각 흐르는 물은 결국 다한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각각 흐르는 물은 점점 합쳐지면서 결국 바다에 이르게 되는데 거기에서 그 수명을 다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낙양직가가 있습니다. 낙양직가는 낙양에 종이가 귀해졌다는 뜻이죠. 문장이 호평을 받아 잘 팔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상낙이나 가락이랄 때 다할낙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각각 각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단맛낙자입니다. 단맛낙자는 단맛을 의미하지요. 단맛이라는 것은 설탕이나 꿀처럼 당분이 있는 것에서 느껴지는 맛이지요. 이 단맛낙자는 닭유자와 각각 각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닭유자는 닭을 의미하지만 부수로 사용되게 되면 술주자의 약자로서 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각각 각자는 각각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단맛 낙자는 술의 각각은 단맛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각종 술을 만드는 재료의 기본은 단맛이라는 것입니다. 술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막걸리도 있고 위스키도 있고 포도주도 있습니다. 이 술들의 재료는 쌀로 만들기도 하고 포도로 만들기도 하고 밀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 재료는 다 각각 다르지만 그 기본은 단맛이 있다는 것이죠. 곡물의 기본은 단맛에 있습니다. 밥이 맛있다고 하듯이 그 맛은 단맛인 것이죠. 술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그 기본은 단맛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단맛 낙자는 술의 각각은 단맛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각종 술을 만드는 재료의 기본은 단맛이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타락죽이 있습니다. 타락죽은 물에 불린 쌀을 맷돌에 갈아서 체에 받아 끓이다가 우유를 넣고 다시 끓여 설탕을 탄 죽을 말합니다. 그리고 낙농이나 애락이란 말에서도 단맛 낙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삼갈각자입니다. 삼갈각자는 삼가단 뜻이 있죠. 삼가다는 것은 몸가짐이나 언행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이 삼갈각자는 마음신변의 각각 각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마음신변은 마음을 의미하고 각각 각자는 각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삼갈각자는 마음의 각각은 삼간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희노애락의 각 마음마다 삼가하는 것은 기본이라는 것이죠. 과한 감정 표현은 개인이나 공동체에 해롭다는 그런 뜻입니다. 너무 기쁠 때도 있죠. 또 너무 슬플 때도 있습니다. 내가 너무 기쁜 일이 있다고 해서 주변에게 그 너무 기쁜 표현을 다 표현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너무 슬픈 일이 있다고 해서 그 모든 감정을 주변의 공동체에 모두 알릴 수는 없다는 것이죠. 일정선에서 절제해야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나와 우리 가족에 기쁜 일이 있다고 해서 그 기쁨의 감정을 숨김없이 모두 펼칠 수는 없습니다. 이웃에게 피해가 갈 만큼 그렇게 펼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절제해야 된다는, 삼가해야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삼갈각자는 마음의 각각은 삼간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과한 감정 표현은 개인이나 공동체에 해롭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가해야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각근면녀가 있습니다. 각근면녀는 정성을 다하여 부지런히 힘쓴다는 뜻이죠. 혼신의 힘을 다하여 최선의 노력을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각숙이나 각고라 할 때 삼갈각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각각 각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달릴 낙자입니다. 달릴 낙자는 달리단 뜻도 있고 낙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달릴 낙자는 말마자와 각각 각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말마자는 말이고 각각 각자는 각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달릴 낙자는 말의 각각은 달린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종류가 다른 각각의 말이라 할지라도 달리는 것은 기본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어떤 종류의 말이든 그 말의 기본은 달리는 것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각각 말마다 종류가 다르다 할지라도 그 말이 잘할 수 있는 것은 달리는 것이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말이 달리기를 못한다면 말이 아니라는 그런 뜻과도 비슷합니다. 달릴 낙자는 말의 각각은 달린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종류가 다른 각각의 말이라 할지라도 달리는 것은 기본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낙타가 있습니다. 낙타는 두꺼운 발바닥과 두 줄의 속눈썹, 또 열고 닫을 수 있는 콧구멍이 있습니다. 예민한 시각과 후각을 갖고 있어서 사막을 걷기에 적당한 짐승이라 합니다. 그리고 낙상이나 타락이라 할 때 달릴 낙자가 사용되었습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팔백삼십사 강으로서 각각 각자를 중심으로 하는 다섯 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